자, 이어서 뭐 이제 그 파하머를 해야 되긴 하는데 그 전에 할 게 생겼습니다. 이게 집 떠나 멀리라는 게 그 발렌타인 사무소 내가 먼, 먼저 가버렸기 때문에 어, 그 메카니스트 그거 비밀번호 뚫겠다고 닉이랑 같이 갔을 때 이거 한번 깼었죠. 어, 조금은 깨졌어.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거 하고 갈게요. 여기 핀치 농장 그 아들내미가 그거 그 집안에 갑오를 들고 저기 그 건물 갔다고 했잖아요. 절로 가서 제거하러 갑시다. <laughs> 어, 그 녀석을 구해오던지 시시케밥을 내가 훔쳐오던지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해서 어, 나 이제 불타는 검을 가질 겁니다. 불의 검. 이 불타는 검으로 적들을 하나하나 사살할 수 있는 아주 멋진 계획이죠. 자, 일단 포지드 지금 상태에서는 정말 쉽게 간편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한 방이면 끝나요. 포지드 한 방이면 죽습니다. 아우 hell. Oh my god. Oh my god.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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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미안해요. 괜히 덤볐어요. 죄송해요. Oh, yeah, man. Oh my god, man. Oh my man. 이거 주 내용은 아버지 아들내미 찾기 그건데 원래는 원래는 아버지가 아들내미 찾는 거였는데 그 메인 스토리가 끝나버리니까 더 이상 그게 없어요. 어. 그냥 아버지가 그냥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난리 치는 게임이에요. 어우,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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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주 끔살당할 것 같습니다. 잠시만. 너의 머리는 어떤 모양이니? 그 모양이구나. 그렇다면은 권총으로 헤드샷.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니? 너의 머리를 내가 빵야 빵야 쏜다. 거기다가 불댐을 더 많이 먹는 이유가 지금 깡통을 꼈어요. 지금 저 깡통 입었어요. 깡통. 이거 불 한 번 맞으면은 녹아. 어. 녹는 게 아니고 쪄 죽어. 어. 그래서 위험합니다. 지금 상태가. 불 맞으면 죽어. 좋아. 누군가 누군가 나를 보고 있어. 저기에 있는 아저씨, 저기 있는 아저씨의 머리에다가 총을 박아 넣는다. 저기에도 있네. 저기에도 있어. 저격은 만사 오케이.
Don't underestimate us again.
됐어. 야, 저기서 불 지르는 애가 제일 문제야. 야, 불사 지르는 애 어딨냐? 저 새끼다. 쟤가 방금 전에 내 목숨을 앗아갔어. 개나리야. 개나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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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야. 오! 이거 총으로 강타 공격하면 이렇게 넘어뜨릴 수도 있, 있는 것 같던데.
Break a sweat. Not that it's an option.
간지나는데? 너의 물건을 내놓으시고요.
Anything you
자, 그리고 너의 그 화염 방사기 프레이머도 내놓으세요. 그리고 무기가 상당합니다. 그렇다면 찍어야 되는 건 어떤 거? 바로 튼튼한 허리. 여러분들의 허리를 지켜줄 수 있는 아주 멋진 스킬이죠. 찍어요. 자, 이제 무게 한도가 상승했습니다. 좋아. 자, 이제 무기 중에서 이제 프레이머라는 화방을 얻었는데 전혀 필요 없어요. 어, 전혀 쓸모가 없지만 그래도 들고 다니면은 편합니다. 단말기는 버리고 여기 있는 화염방사기 연료, 여기에서는 화염방사기 연료를 아주 많이 줘요. 이제 이 건물 내에서 시시케밥이라는 아주 화끈한 불공격 무기를 얻어야 됩니다.
하, 이 총으로는 절대 애들을 잡을 수가 없구나. 아, 잠시만요. 들켰잖아요. 들켰잖아요. 잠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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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요. 여기, 여기 조금 고립된 장소인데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만요. 선생님, 여기서 불사 지르면 안 돼요. 나 근데 왜 이렇게 데미지를 안 먹는 것 같아. 음, 잘 먹어요. 여러분들 밥보다 잘 먹는 게 그겁니다. 그림탑 육모지 주민들은 매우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개선하지 않는다면 정착지 통제권을 뺏길지도 모른다고? 아니, 내가 뭘 더 해줘야 되는데. 이 더러운 것들 얼마나 받아먹어야 된다는 거야? 난 너희에게 해줄 게 없어. 어, 해줄 것도 없어. 아, 내 너희에게는 해줄 것이 없다. 그러니 잘 가라. 아주 어리석고 추악하고 냄새나는 녀석들이로구만. 네, 안녕하세요. 좋아서 단말기 지금 사용해. 이번에 안 열리면은 난 바로 말아먹을 거야. 음, 안 돼. 안 할 거야. 음, 해킹은 무한 반복을 빠른 저장하면서 했어야 됐지만, 아니면 중간에 끊던가 했어야 됐는데 귀찮았어. 볼트텍 깜짝 선물.
No sign of him now.
뭐래니? 누구세요? 누구길래 저에게 말을 거나요? 누구세요? 당신의 목에다가 이 총알을 박아 넣을 거야.
This is bullshit.
어디 계시나 우리 포지드 여러분들. 손님들, 이거 총알, 어, 총알 배송 왔어요. 총알 배송 감사합니다.
Hiding from me?
아유, 잘못 먹었는데.
No need to hide. It'll all be over soon.
저기요, 저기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아유, 총알 배송 왔다니까. 다다다다다당. 안녕히 가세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게 뭐냐? 바로 총알 배송이죠. 단 내가 받는 건 싫어하는데 다른 사람한테 줄 때는 여러분들 총알 배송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총알 배송은 완벽한 거니까요.
Playing games.
총알 배송!
Why don't you just die?
어디서 또 쏘니? 누구세요? 당신을 위해서라면 용광로로 들어갑니다.
어우.
If he tries to leave, kill him.
어머!
You must be pretty strong to make it here.
Oh, were those your guys? I thought they were just trying to throw me a barbecue.
바베큐 파티라도 열어주는.
Huh? Style, stranger.
<laughs>
Been a while since anyone had the guts to talk to me like that. See, Jake? Here's someone who might actually be worth my time. Unlike... They're gonna kill me.
But, but I brought everything you asked for.
이 얘가 그 아저씨예요.
Stealing things from your family farm doesn't prove your strength, boy.
어, 그 아저씨 누구냐?
Though this wonderful sword you brought does put me in the mood.
그 집안 가보를 저 아저씨한테 바쳤지만 저 아저씨는 거부당했습니다.
I'm gonna give you one last chance to prove your worth.
병신.
What do you say? Kill that prisoner and prove that you aren't complete.
You said we'd be raiding outside the country.
막 사람들을 습격한다고 했잖아요.
These people aren't even a threat to us.
Prove to me that you can kill.
야, 얘는 그 말만 믿고 온 건데
Yeah, but you...
Oh, God, what do I do? What do I do?
내가 생각한 게 이게 아니야.
Walk away, Jake. You don't have to do this.
Please let me go.
What's it gonna be,
You're right.
그래,
Jake?
I don't want to do the trick.
빨리 가.
I don't want to join the Forge. I just want to go home.
Last chance, Jake. If you don't kill the prisoner before I count to three.
잠시만요. 끝이라고요? 잠시만요. 당신에게 아주 멋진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One.
Last minute! Last minute! 아, 미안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마. 누구세요? 저기요, 선물 왔습니다. 바로 이것은, 아, 나 누구세요? 누구세요? 뚱이세요? 아이, last minute으로 한 방에 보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야, 레일건이다. 받아라! 레일건 받아라! 감사합니다.
Thanks a lot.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어, 도망가, 도망가.
Another shot.
뭐야, 아직도 남았니? 야, 우리의 사랑해요. 사랑해요. 뭐였지, 그거? 갑자기 그 드립이 생각 안 나는데. 우리 아이 고기 그거 뭐였지? 사랑해요, 우리 아이 고기. 어? 우리 아이 고기? 뭔 개소리야? 잠시만. 나 자, 한순간 식인종이 된 줄 알았어. 아닌가? 아니. 자, 일단 이 아저씨를 죽임으로써 시시케밥이란 불덩이 검을 얻었습니다. 아주 좋아요. 일본도. 크. 이게 일본도야, 일본도. 예. 옥상 열쇠. 난 나머지 파워 아머는 전혀 쓸모없기 때문에 버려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폭발물 bobblehead라는 게 있거든요.
Bingo.
먹으면 폭발물로 가하는 피해량이 십오 퍼센트 증가를 합니다. 뭐 이런 거는 능력치를 올려주는 게 아니니까 먹어도 상관없어요.
아, 근데 그, 그거 뭐였지? 사랑해요 우리 뭐였지? 아, 갑자기 아, 그 뭐였지? 그 광고 있는데? 갑자기 그 광고 이름이, 아니 그 단어가 생각, 아니 그 광고에서 나온 그 말이야 생각 안 나네. 사랑해요 우리 뭐였지? 아이 곡이었던가?
Get some, mother.
기억이 안 나 아직도. 네 녀석들 죽일래.
I don't think we're alone.
네 녀석들 죽일래. 잘 가라. 어디서 또 날 쏘니? 그 사랑해요 이거 말고 사랑해요 우리 뭐였지? 아씨 기억 안 나네. 아 뭐 아니 너. 엄마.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마 잠시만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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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어허 아파요. 필살 레이건. 어. 진기지짐이 증기지짐이 예라 이씨. 어 잠시만요. 내 피, 내 피, 내 피, 내 피는 개피, 내 피는 개피, 우리 아이 개피. 내 피는 개피, 우리 아이 개피. 맛있는 거 줘요, 우리 아이 개피.
I survived everything the world's ever done.
잠시만. 에? 잠시만. 잠깐만. 저기 저, 야, 누가 팩맨 갖고 있냐 지금? 잠시만. 누군가가 팩맨을 들고 있는 걸 봤는. 잠깐만. 아, 야야야, 아파요.
Someone's coming.
어? 잠깐만. 방금 전에 피웅신 하면서 터진 건 그거는 팩맨인데? 잠깐만. 왜 팩맨이 터지고 난리야? 누가 쐈어? 방금 전에 그 피웅신 누가 썼냐? 방금 그 피웅신 누구지? 뭐지? 애매한데? 허... 기억이 안 나는구나.
누가 쏜 거지? 그 피우 칭 하면서 터지는 거. 그 팩맨을 누가 과연 던졌을까? 전혀 모르겠어. 자, 이제 핀친 농장 가서 이 시시케밥을 그냥 내가 낼름 받아 먹어도 되는데 이거 건네줘도 상관없어요. 왜? 이 갑오는 우리에겐 필요 없소. 당신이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소 하면 나한테 줄 거야.
Here goes nothing.
아들내미 돌아왔어요.
What the? Boy, I told you that if you ever showed your
Abraham, what's going on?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구이 이거 되게 많이 만들어놨는데 음식을 안 먹고 있네.
face here again,
요리를 많이 하면 뭐하니?
Mama, please. Uh, I know I slipped
요리를 하면 뭐하겠노?
I thought I joined up, I could keep them from raiding our farm.
먹질 않는데.
I did.
아니, 물이 많아짐으로써 더 이상 물을
I don't want to hurt anybody.
I told you.
<laughs> 물로 뭔가 할 필요가 없다.
Abraham, Francis, please, that's enough.
이거 쩌는디?
Mama, it...
Shut up, Jake. If I hear anything out of either of you, you'll both be peeling potatoes for the next year. I've watched you two go at it for years and tried to let you sort it out for yourselves.
역시 어, 부자 사이 싸움이 났을 때는 어, 아버지, 어머니께서 어, 싸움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Abraham, your son is a grown man, and if you expect him to act like one, then you better stop treating him like a child. Your father and I have been out and we know it can be dangerous.
그러니까 어머니에게 감사하세요. 괜히 부모님이랑 싸우다가 화해하고 싶으면 어머니한테 말해.
Just want to make sure you're prepared. There, it's over.
<laughs>
And if I hear another word about it from either of you, so help me.
단 어머니가 셀 때, 음, 어머니가 강력할 때 얘기입니다.
She's right.
Abraham.
She's right. I've been a fool. There's here's the caps we agreed on.
그래. 자, 합의한 캡에 제 아이를 도와준 데에 대한 추가금을 준다.
Plus a bit to help him. I think you should hang on to that sword.
내 생각엔 그 칼을 당신이 가지는 게 좋겠소.
It'll put a smile on Granddad's face to know it was being used to help him.
자, 이렇게 해서 저는 강철, 어, 강력한 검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강력하지도 않아. 어. 자, 이제 진, 진짜 이거 여기다 끼면은 유진노 케노쿠라이! <laughs> 이제 진정한 유진노 케노쿠라이다. 유진노 케노쿠라이! 야! 야! 자! 개점. 저거 누구랑 싸우냐? 잠깐만, 누구랑 싸우세요? 뭐야? 저기요? 아니 뭐 저기 뒤에 있는 거대한 파리 좀 잡겠다는데 파리를 안 잡으면 모르겠다 이야. 자, 일단 가기 전에 강화 좀 하고 갑시다. <laughs> 강화 좀 하고 갑시다.
이거 시시케밥도 강화 가능하기 때문에 어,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 근데 갑자기 왜 상점에서 그거 갖고 싶지?
Hey, let me ask you something.
에, 왜요?
Sure, ask away.
It's just, uh, with everything that's happened, a whole hell of a lot to process.
예, 예.
I wanted to make sure you're holding up.
Right. Yeah, I'm all right.
Huh. You're a tougher nut than I thought. Tougher than I was. Took me a long damn time. Thank goodness I found Diamond City. It's got its flaws, sure, but it beats the hell out. Of course, when I took up there back when, people were just as scared of the Institute as they are now.
음.
Maybe more. The massacre of the C P G was still pretty fresh in people's minds. Plenty of people assumed I was just a...
뭐 갑자기 옛날 과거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죠.
But at the time, they couldn't exactly turn...
Why'd they let you in?
Because I'd rescued the mayor's daughter, gal of about fifteen.
음, 시장에 딸을 구했다고?
Pride and joy of the mayor back then. Man by the name of Henry Roberts. The young Miss Roberts decided she'd run off with some caravan hand she'd, uh, <clears throat> known for an evening.
야, 캐러밴과 눈이 맞아서 갔대.
Turns out the guy was part of a gang of kidnappers.
야, 아,
Didn't even know who I was rescuing, just stumbled on a crying girl and four toughs.
아, 그 캐러밴이 임, 인, 인신매매단 그 거기였고.
Took her home, and the mayor dubbed me a hero, offered me a place in town.
음,
Lots of folks protested, said I was a spy, but he wouldn't have it. Taking up in the city was trickier.
Was it hard settling in?
닉 발렌타인은 신스예요.
Well, they sure didn't make it easy. I started off doing the jobs no one else wanted.
제일 세대 신스. 네, 약간 지능을 가지고 있는 신스입니다.
Got more bang, but I guess folks never forgot I rescued the mayor's daughter, so they started coming to me. Wife runs off with a new paramour, and an upset father decides moving him and the kids to Goodneighbor in the dead of night's not the worst damn idea since the bomb.
Right.
아, 이렇게 해서 얘가 탐정이 된 거구나.
Go get Nick. After a while, the jobs got so backed up, they didn't even ask me to do the handyman stuff anymore. Hell, I was so happy to do it, it was months before I started charging anyone. I never stopped being Nick the Synth, but it was Nick the Detective.
음.
It was about then that things, uh... It took me a long time to realize that home is where you make it.
Mm-hmm.
Now, with some time and effort, this place can be home. That's a long story, but I hope it helps.
얘는 왜 갑자기 얘는 과거 얘기를 꺼내고 있니?
Want to get moving?
왜 나한테 그 얘기를 꺼낸 거야? 얘 왜 이래? 뭐지? 갑자기 그 얘기를 왜 나한테 꺼내지? 저 녀석. 이상한데. 이상 이상수로요. 자, 물 오십이 개. 잡동사니 다 가져가요. 됐다.
Hey, easy
Living. This ain't.
자, 이제 무기 작업대에서 시식케밥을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씨, 이것도 유진노 캐노쿠라에 가능하긴 한데 이거는 전기검이고요. 이거는 불꽃검입니다. 추가 불꽃 방사기라는 강화가 있죠. 전설 접도어가 없긴 한데 뭐 일단 내가 이거를 만, 어, 갖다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로그나 도끼 이거 붙이면은 공격시 적이 비틀어지는 빈도가 증가하고 피해, 출혈 피해를 강하지만 이것보다는 아마 크렘의 이빨, 그래 이거 공격 대상 출혈 및 중독 유발, 독보적인 피해량. 이게 크렘의 이빨이라는 그거 카, 그 뭐야 마체테가 있거든요. 뭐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그건데 여기에다가 사용 가능해요. 어 이게 유니크 가, 전설 갖다 붙이는 모드기 때문에 뭐. 근데 뭐 강화할 수 있는 게 없다. <laughs> 강화할 수 있는 게 없네 이거. 자, 그리고 이거 제일 웃긴 겁니다. 직물 없음. 예. Yeah. 갑옷장인 딱 하나만 있으면 방어도 개사기인데 이거. 아, 지금 이거 방탄직조 이거 그냥 갑옷장인 딱 하나만 더 찍어 놓으면은 진짜 방탄직조 마크 파이브 빵 만들어갖고 그냥 콱 다 할 수 있는데. 거기다 헬멧에도, 아, 헬멧에는 없구나. 야, 헬멧에는 예리안이구나. 일단 방어도를 약간 올리기 위해서 방탄직조 마크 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On you, Handy. You need trench coats?
최강의 방어구가 생겼습니다. 좋아, 최강의 방어구다. 방탄직조 얻은 이유가 이거지. 이런 거 만들라고. 방어도가 하나당 육십오, 육십오, 육십오 해갖고 이 옷보다도 좋고, 그 다음에 컴뱃 그거 컴뱃 그거 만든 것보다도 세요. 자, 일단 요런 다 됐고, 자, 이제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려면은 제철소로 가야 되긴 하네. 어, 왔던 길 다시 되돌아가야 되긴 하네. 자, 이제 진정한 파하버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다 무기 좀 몇 개 넣고 올 걸 그랬나? 이제 저 옷 빼고는 다 갖다 쑤셔 넣어도 되는데. 젠장. 닉 발렌타인한테 줘야 되나 이거?
옷. Hey, Nick. Hey, Nick. 닉스.
Hey.
Go ahead.
교환 좀 합시다.
Looking for something?
아니요, 당신한테 찾을 건 없긴 한데, 어, 어, 이거, 이거 주시고요. 어, 어, 자네에게 아주 멋진 옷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안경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미니맵, 어, 제너럴 옷 가지세요. 예, 그거 입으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들고 다닐게. 옷은 별로 무겁질 않구나. 총이 문제지. 이거는 나중에 내가 팔고 애매하구만. 디엘씨 무기는 얻는 게 조금 무서, 어, 팔기가 좀 애매한데. 뭐 어찌됐든. 자, 정보에서, 아, 이거 프레스턴 가비한테 또 대화를 해야 되는데 안 했구나. 몰라, 그냥 가지 뭐. 어쨌든 저희는 가야 합니다. 어디로? 파하버 섬으로. 어, 파하버 진행하는 섬으로 가야죠. 아, 그러고 보니까 그것도 있는데. 이거 원래 제일 처음에 브라더 오브 스틸 퀘스트 있잖아요. 그 진행하다 보면은 그거 있어요. 파하버 쪽으로 가서 뭔가 가져오라는 말. 그거 하려면 이 퀘스트 무조건 깨, 깨야, 되, 깨야 되긴 했지만 뭐 이번에 안 나와서 다행이었지 뭐. 그리고 또 가려고 하니까 또 여기는 크렘 이빨 나오는 데네. 아우씨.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어, 자빌 좀 하도록 할게요.
I don't think we're alone.
자, 자빌만, 자빌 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크렘의 이빨을 얻을 수 있거든요. 얻고 갑시다. 근접 무기 중 좀 최강의 무기라고도 불릴 수 있는 아주 그 무기. 최강이라고도 할 수 있나? 모르겠네. 자, 일단 이 아저씨, 아, 아줌마한테 이거 가져가고, 가져가고, 스팀팩도 가져가고, 더블유엔에스, 어, 거, 어디야 모르겠다. 어, 어쨌든 구일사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영어를 못 읽어서요. 갑자기 템 파밍 하게 됐어.
What the fuck was that?
어? 뭐. 뭐 이 새끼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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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다 걸렸네. 자, 여기에 파워 아머 입은 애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얘, 얘를 먼저 처치를 했어야 되는데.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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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세요.
아, 그냥 준혁 키보드로 친 거예요? 난 몰랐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laughs> 예, 어쨌든 제 방송을 봐주, 보러 오셔서 감, 반갑습니다. 저거를 빵! 음, 안 맞았어? 일단 바츠 저격 사용할 때 바츠를 좀 사용하는 이유가 이거 사용하고 나서 바로 줌을 땡기면은 바로 이쪽으로 보기 때문에 적이 어디 어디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죠. 바츠 짱짱맨. 됐어, 완벽해. 다음은 저건가. 뽕! 뽕! 다음은 저기 있구만. 뻥! 뽕!
What's that?
바츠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런 겁니다. 저게도 있군.
There's something out there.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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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 죽을라고. 아, 또 쟤는 저 저기 있냐? 일단 바츠로 한 방만 치명타 날릴게요. 다리에다가. 너의 다리를 제거해주지. 간다! 퓨! 펑! 다리라도 날아갈 줄 알았는데 날아가질 않는구나. 아, 또 저기야 이번엔. 야, 야, 넌 얼마나 나한테 뚜까 맞아야 어? 길을 터줄려.
Hey!
말해봐. 다 잡았군. 드디어 다 잡았다. 완벽. 아유 아저씨, 이거 좋은 종 많이 들고 다니시네. 고맙습니다. 음, 예. 많은 건 저에게 주셔야죠. 당신들이 줘야 할 물건들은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당, 다 내놔. 자, 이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던위치 채석장 안쪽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 여기 들어가면은 크렘의 이빨이라는 장비를 하나 겟도다제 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요거 조심하시고요. 이거 제거해 주시고 쭉 가다가 한번 수그리고 저기에 저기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아마 여기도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없네. 있는 줄 알았지만 없었네. 자, 이걸 들어줍니다. 자, 머리를 맞추면 한 방이죠. 그렇다면은 머리빵!
When was the last time someone came through here?
<laughs> 예, 헤드샷이라는 존재가 없어요. 그냥 치명타가 더 들어갈 뿐이에요. 사람 같은 경우에 머리를 맞추면은 데미지가